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몰래 아는 상담, 혼자 몰래 상담이군입니다. 오늘은 그 댓글로 상담 신청해 주신 분이 있어서 내용을 한번 검토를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분은 현부심을 하면은 취업을 하는데 문제가 있느냐 라고 질문을 해주셨고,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사연으로는 현재 현역으로 군 생활을 하시는데 어렸을 때부터 우울증하고 불안장애 증상이 있으셨대요. 그런데 2달 전부터 증상이 나타나고 있고, 현재 상담을 하고 그린캠프를 추천받아서 그린캠프를 이제 가실 것 같아요. 그런데 현부심으로 공익을 가게 되면은 공익으로 만기 전역을 해도 이제 취업에 문제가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시네요. 일단 그 현부심이라는 제도 자체가 정신과 질환뿐만 아니라 그 신체적인 질환이 있거나 여튼 이제 해당 부대 지휘관분께서 군내에서 생활하는 게 조금 어렵고 지휘 부담이 있을 때 전역을 시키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 제도를 이용했다고 해서 취업이 제한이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뭐 어떤 기업 면접을 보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공직, 공무원이 되려고 하실 때 병역 상황이 뭐 현부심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너 현부심이니까 취업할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현부심 자체만으로 봤을 때 취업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취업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건 현부심 때문이 아니라 이제 정신과 진료를 받고 진단을 받고 하는 그 부분 때문에 제한이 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가장 이제 확실하게 제한이 걸리는 부분은 예를 들어서 지금 질문해 주시는 분이 파일럿이 되고 싶거나 아니면 기차 이제 기관사가 되고 싶다면은 정신질환 경력이 있거나 심지어 불면증 같은 게 있는 경우에도 그런 부분은 이제 취업이 제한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수의 생명을 이제 담보로 직업 생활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불면이 지속되는 경우에도 상황 판단을 잘 못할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자살을 하려고 시도를 하는데 본인이 자살을 하는 것도 물론 슬픈 일이지만 이제 현재 운송을 하고 있는 그 이제 뭐 비행기라고 치면은 탑승객들, 뭐 기차 같은 경우에도 뭐 탑승객이겠네요. 그런 분들의 생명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식으로 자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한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외에 모든 직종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정신과 진료를 받고 치료를 제대로 받고 있다면 그 직업을 가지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의료인의 경우에도 예를 들어 의사인 경우에도 정신과 진단을 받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의료인 면허 취득의 제한이나 그 면허를 가지고 활동하는 데 제한이 있을 수 있지만 해당 과, 그러니까 정신과 전문의사의 소견서가 있다면은 그런 제한을 풀어주기는 해요. 그 단서 조항이 의료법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가려고 하시는 분야가 그런 파일럿이나 운송 계통이 아니시라면 정신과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 하나 때문에 취직이 안 되는 경우는 저는 보지는 못했어요. 그럴 리도 없고요. 왜냐면 직장에서 이 사람이 정신과 진료를 받고 있구나를 자동으로 알 수 있는 시스템 자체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끔 이제 진료를 하다 보면 요즘엔 취준생 분들이 꽤 많이 오세요. 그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된다 이런 문제나, 아니면 면접 전에 너무 가슴이 떨리고 두근거린다, 내가 평소에는 안 그런데 면접에만 들어가면 아무 말을 하지 못한다, 이런 일 때문에 오세요. 그러면서 같이 가지고 있는 걱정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지금 이제 정신과 진료를 보고 내가 약을 먹고 이제 시험을 보거나 면접을 봐서 이게 잘 끝난다면은 좋은데, 혹시 직장에서 내가 정신과 다닌 것 때문에 이제 취업이 취소가 되거나 아예 뭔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 본인이 정신과 진료를 받다 이거를 소견서를 낼 의향이 없으시다면 그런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제 질문자분이 말씀하신 현부심을 하면 취업에 문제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문제가 없으실 거고, 정신과 진료를 받은 이후에 일부 직종은, 극히 일부 직종은 제한이 있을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거의 모든 직업은 제한이 없다. 그러니까 현부심 때문에는 당연히 제한이 없고, 정신과 진단을 받은 것 때문에도 이제 질문자분이 제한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뭐 추가적으로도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댓글이나 이메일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원장님 몰래 상담 정신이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